찬송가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가니 은혜 내려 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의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여 고쳐 나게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만군의 여호와께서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게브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의 예루살렘 사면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에 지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라는 제목입니다. 첫 번째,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임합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말씀하시는데 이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로 소개합니다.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찾아오셔서 위로하십니다. 그의 사명을 계속하도록 함을 힘을 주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시며 어떤 상황에서도 그의 말씀을 전하게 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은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감옥에 넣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은 막을 수 없습니다. 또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요 그 일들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으로서 이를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기에 예레미야를 찾아오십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구원의 역사를 이룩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회복과 새로운 시작을 약속하십니다. 그분의 신실하심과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는 것을 막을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찾아오시어 말씀 속에 사명을 주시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고자 할 때 결단하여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계획하신 일, 약속하신 일은 꼭 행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선한 도구로서 말씀하실 때마다 순종하여서 충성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부르짖자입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로서 능치 못하심이 없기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네가 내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르짖으라라는 말은 간절함, 절박함, 그리고 눈물의 호소 등의 뜻이 내포되어 있기에 우리의 간절함과 절박함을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뜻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미래를 계획해 놓으셨는데 우리가 부르짖으면 그 일을 알려주고 보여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고 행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함을 말씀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해야 할 특권입니다. 의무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것은 정말 놀라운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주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믿음은 우리의 삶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거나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을 통하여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결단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주시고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도구요 종으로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내 뜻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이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이 갈대아 군대, 곧 바벨론 군대로 더불어 항전하기 위하여 성읍의 가옥과 안궁까지도 자신들이 헐면서 당시 갈대아인의 흉벽과 칼을 막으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항전을 돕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유대인의 죄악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고 계시기에 항전을 돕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을 바벨론 군대에 맞서 항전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악을 심판하기에 바벨론을 사용하셨기에 그 항전을 돕지 않으셨습니다. 이 상황에서 유대인들이 더 큰 불행을 막는 길은 항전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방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뜻을 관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회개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이 하나님의 징계라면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 회개해야 합니다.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방향을 바꾸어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 내 뜻을 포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뜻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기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새롭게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유다 민족의 패망은 영원한 멸망이 아닙니다. 새롭게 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역사, 새로운 출발점에게 본문에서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여 고쳐 낫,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 포로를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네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다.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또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며 황폐한 성읍에 다시 목자의 거할 곳이 있으며 목자는 그 양무리와 함께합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해 심한 상처를 입히지만 이는 그들을 연단시켜서 새로이 회복시키고자 하신 것이기에 이미 상하고 상처 입은 성을 치료하여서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마치 피부에 새 살이 돋듯이 치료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평안과 진실이 풍성하게 하십니다. 돌아오게 하여서 처음과 같이 세우기 위하여 죄악에서 정하게 하여 죄가 용서받게 하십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사죄하실 때 먼저 정결하게 하십니다. 이를 위하여 회개와 믿음을 통하여 정결하게 하신 후에 죄가 용서함을 받습니다. 이때 성읍이 하나님의 기쁜 이름이 되면서 찬송과 영광이 됩니다. 그래서 택한 백성의 상징이 예루살렘이 하나님에게 기쁨의 존재가 되며 모든 성읍이 회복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정결하게 하시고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새롭게 하십니다.
우리를 처음과 같이 세우시고 그분의 기쁜 이름이 되게 하십니다. 낙심하지 맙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소망을 간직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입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부르짖으라. 내 뜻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이 중요합니다. 새롭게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도구로서 말씀하실 때마다 순종하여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도구요 종으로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내 뜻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이 중요하게 하나님 뜻을 발견하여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새롭게 어, 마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소망을 간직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